아무튼 오늘 할 모드는요, 모니터 플러스 모드라고 해가지고 모니터가 추가되는 모드거든요. 근데 이걸 조금 설정을 좀 건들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여러 가지가 있긴 한데 엑스트라 라이프 모니터가 뭐, 아, 오늘 영부가 없는 이유 있어요. 어쩌다 보니 없어. 오, 반짝이다. <clears throat> 방금 먹은 게 그 랜덤 모니터고요. 아무튼 그렇답니다. 네, 오늘은 일 부부터 시작합니다. 보시면 이게 지금 아이스 쉴드 같죠? 그쵸? 아무튼 요걸 먹으면은 짠! 이렇게 되는 것이에요. 근데 이거 어떻게 조종하는지는 잘 몰라요. 어떻게 조종하는 거야? 요거는 토네이도 모니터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짠 하면은 이런 식으로 무적은 아니에요. 이거의 보호막이 생각보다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에요. <clears throat> 짠! 이게 뭐냐면요, 보호막하고 중첩이 되는 아이템이거든요. 고글이 소닉 원에서 나온 아이템인데 아무튼 좋습니다. 그냥 물보호막하고 기능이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. 음. 하고 음, 됐다. 어, 토네이도? 번개가 없으면 뭐 토네이도도 괜찮지 않나, 그쵸? <clears throat> 아, 근데 얼음 쉴드 진짜 그럴싸한데? 한번 시-, 테스트 해볼까요? 얼음 쉴드? 어, 진짜네? 어, 이거 진짜 면역이네? 아이스. 그럼 바람은 뭐의 면역일까? 설마 그거, 그거 면역 아니야? 그 머시룸 힐존에 나오는 그 닭 아시죠? 닭. 바람 부는 닭. 그 녀석 면역 아니야? 오, 테일즈 저거 뭐야? <laughs> 테일즈 저렇게 때리는 건 처음 봤다. 어, 됐다. 이거거든요? 이게 엄청나게 좋은 보호막이야. 이게 얼마나 좋느냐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보셨어요? 이게 좋은 이유가 보스까지 타격을 해요. 그래가지고 정말 최고의 보호막이라니까? 여기 있다. 오, 이것 봐봐.
<laughs> 이거 안 통하는데? 와, 보호막 효과 좋은데? 아, 저 기본 소닉은요, 랭킹 없어요. 소닉 쓰리 에어는 랭킹이 있고, 올 에메랄드 글리치런이 사 위인가? 세계 사 위? 옛날엔 이 위였는데 갑자기 괴수분들이 막 달려들어가지고 <laughs> 나왔다. 자, 이거, 자, 이 모니터로 말할 것 같으면은 한 바로 아이스 쉴드라는 것인데 완전 개쓰레기, 완전 개쓰레기 모니터입니다. 두 시간 지났다고요? 벌써? 그럴 리가 없을 텐데. 내가 아무리 소닉을 못, 응? 못해도 두 시간을 넘진 않아요, 이거. 업타임 한 번에 진짜 딱 두 시간 됐네. <clears throat> 아, 초보, 초보 인정합니다. 자, 아무튼 모니터 플러스 모드 재미있게 봤죠?